마태복음 24장 32절부터 51절까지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는 그 24장, 25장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해주시는 말씀은 종말의 때, 이 마지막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가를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알려주시냐면 지금 나와 함께 있는 제자들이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걷고 난 이후에 예수님께서 그토록 말씀하시던 아버지의 나라에 들어가야 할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이 마지막 때에 흔들려서 그 믿음으로부터 떨어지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어떤 이야기들보다도 이 종말의 이야기를 길게 하시고 그리고 이 종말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자세하게 들려주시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오늘도 한번 보실까요? 32절부터 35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종말의 특징은 뭐냐면, 이따가도 나오겠지만 아버지만 아신다는 거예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이 아버지만 아시고 아무도 모른다는 이 말씀이 마치 우리에게 풀지 못하는 수수께끼를 주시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아버지만 아신다 그러니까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라고 물을 수 있지만, 그런데 재미난 것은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때, 종말의 때에 일어날 일들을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예수님이 뭘 비유로 들어서 설명하냐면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자, 무화과나무가 연한 잎이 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이 열매를 맺을 때가 된 거 아니냐, 열매를 거둘 때가 된 거 아니냐. 나무에게 있어서 열매를 거두는 건 한 해 동안에 이렇게 쭉 살아왔던 나무에 대한 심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걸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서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지금도 상징하는 나무가 이 무화과 나무예요. 그만큼 흔했던 나무고 그만큼 주변에서 이렇게 손쉽게 만지고 보고 느낄 수 있는 나무가 바로 무화과 나무였던 거죠. 그런데 그 예수님은 오늘 뭐라고 그러시냐면 그렇게 흔한 무화과 나무를 보고 종말의 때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분명한 큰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비유 같지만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뭐냐면 우리는 종말을 생각하면 어떤 큰 이벤트나 어떤 큰 사건이 우리의 눈앞에 펼쳐져야만 종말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마치 우리가 늘 상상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오시고 지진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뭐 전쟁이 일어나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겪고 나서야, 엄청난 환난을 겪고 나서야 종말의 때가 임할 거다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 눈앞에 볼 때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거든요. 그러니 아직 멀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무화과 나무의 그 잎이 연해지면, 여름이 가까워져서 잎이 연해지면 이제 열매를 맺고 이제 심판을 받을 때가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은 이 종말의 때, 종말의 시기, 종말의 징조는 우리의 삶에서 너무나도 손쉽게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의 소소한 일상 속에서 충분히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매 순간순간마다 내가 겪고 있는 어떤 일들, 또 내가 만나는 사람들, 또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 하다못해 봄이 오면, 겨울이 가면 봄이 오고, 봄이 가면 여름이 오고, 여름이 가면 가을이 오고, 이런 계절의 변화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비밀을 알 수 있게 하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든 세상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대로 돌아간다고요. 그 원리 안에는 창조가 있고 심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를 들면은 꽃을 봐도 그렇고 어떤 자연의 미물, 아주 하찮아 보이는 미물을 봐도 하나님 나라를 발견할 수 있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아, 주님의 때가 가까웠구나 라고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뭐라고 그러시냐면 무화과 나무를 봐라. 무화과 나무를 봐라. 때를 알 수 있지 않냐. 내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많은 그런 징조들을 보면 아버지께서 언제라고 분명하게 요이 땅하고 알려주신 건 아니지만 그 징조들을 보면 반드시 종말의 때가 있다는 것을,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예수님이 알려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풀지 못하는 숙제를 내고 그것을 질문해서 못 맞추면은 지옥 가고 맞추면 천국에 가게 하는 그런 스핑크스와 같은 분이 아니세요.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다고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이런 말씀을 하세요. 36절부터 39절까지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아멘. 오늘도 여기 보면은 뭐라 그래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도 아들도 모른다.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좀 그냥 정확하게 알려주시면 되지. 이걸 뭐, 그러니까 아버지만 알고 계시고 말이에요. 아무도 안 알려주면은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마지막 때를 정확히 알려주시지 않은 것이 우리에게 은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이 죽을 날을 알고 있어요. 몇 월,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죽을 거다. 근데 이 죽음은 피할 수 없어요. 그냥 반드시 그날 죽어야 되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떨 것 같습니까? 내가 죽을 날을 아니까 내가 죽음을 잘 준비하고 살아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살겠어요? 아니면 그 죽을 날만을 기다리면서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걱정하는 모습이 더 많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죽을 날을 안다면 우리는 정상적인 생활이 불가능할 겁니다. 하다못해 죽음의 징조 또는 불치병에만 걸려도 내가 죽는 거 아니야? 그런데 아유, 무슨 말이에요. 나는 죽음을 차곡차곡 준비하고 살 겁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죽음을 준비하는 삶도 좋지만 죽음을 준비한다는 그 자체가 내가 죽음에 매여 있는 생명이 없는 삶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알려줘서 좋을 게 있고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아서 좋을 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는 데는 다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그러시죠. 아버지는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에게 종말의 때를 알려주시지 않는 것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은혜일 수 있다는 거예요. 모르는 게 은혜고 모르는 게 축복이죠. 알아봐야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그날은 노아의 때와 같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노아의 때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를 이렇게 종말의 징조를 끊임없이 말씀해 주셨듯이 노아 역시도 삶으로 행동으로 외쳤어요. 이제 곧 홍수가 난다. 배를 만드는 걸 안 보이냐? 제발 하나님의 부르짖음을 좀 들어라. 이런 노아의 외침이 그의 삶을 통해서 다 드러난 거죠. 그러니까 노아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은 마음만 먹으면, 관심만 가지면 도대체 저자가 무슨 일을 하는 건가라고 조금만 관심을 가졌더라면, 그리고 그가 하는 말을 조금이라도 믿었더라면 그들은 그렇게 다 멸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노아를 신뢰하지 않았고 노아를 완전히 정신 나간 사람 취급하면서 야 봐라, 이렇게 날이 좋은데 무슨 비가 오냐, 무슨 홍수가 터지냐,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마라 하면서 여전히 먹고 마시며 장가들고 시집가면서 자기들의 할 일을 다 해나갔던 그런 삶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일이 일어날 것을 노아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드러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여러분, 이 모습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도 별로 다르지 않아요. 우리는요, 오늘날 얼마나 편한 시대를 사는지 몰라요. 손가락만 까딱하면 우리가 정말 듣고 싶어하는 설교도 들을 수 있고 성경에 대한 모든 강의를 다 들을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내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읽을 수 있고 얼마든지 들을 수 있고 얼마든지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못 봐요. 안 들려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너무 바빠서, 귀찮아서, 듣고 싶지 않아서. 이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가볍게 넘길 때가 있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통독하시는 분들도 보면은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통독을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서 그 말씀이 어떤 뜻인지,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너무너무 궁금해가지고 그 말씀을 읽고 그 다음은 뭐라고 하실까, 그 다음은 뭐라고 하실까 그렇게 읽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 읽으라고 하니까, 공동체에서 읽으라고 하니까 마치 과제처럼 숙제하듯이 안 읽으면 뭔가 찝찝하고 읽으면 좀 하루 종일 좀 어렵고 또 어쩔 수 없이 하는 그런 통독, 그런 모습을 볼 때가 왕왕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읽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볼 수 있겠냐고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거죠. 여러분, 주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정말 이 시대를 향한 주님의 마음이 어떠한 것인지를 좀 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성경도요, 이게 몇 번 읽다 보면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이게 무슨 얘기고 이게 무슨 얘기고 그 다음에 구조는 어떻고 이게 어떤 식으로 연결되어 있고 원어는 뭐고 너무나도 우리가 그렇게 잘 알아요. 그러나 그 마음속에 담겨져 있는 한 단어 한 단어 속에 숨겨져 있는 아버지의 뜻을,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놓치고 있지는 않냔 말이에요. 저도 성경 수없이 읽습니다. 대학원에 들어가려고 성경 달달달달 외웠어요. 그런데 처음 읽고 두 번째 읽을 때 참 은혜가 됐습니다. 그러나 이 횟수가 수십 번이 넘어가고 그 다음에 그냥 공부를 위해서 시험을 위해서 성경을 읽다 보니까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냥 이거는 여기서 이런 문제가 나오지 여기서 이런 문제가 나오지 하고 읽고 끝나는 거예요. 마치 자습서를 보듯이 교과서를 보듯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끊임없이 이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을, 아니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어쩌면 다시 오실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천국에 대한 이야기들을 그렇게 수없이 하시는데, 우리는 어쩌면 이걸 대하면서 인간관계를 위한 처세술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내 삶을 보다 윤택하기 위한 그런 어떤 하나의 교과서처럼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도 안타까워서 애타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마음이 구구절절 드러나고 있는데 그걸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깨어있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우리 40절부터 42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자, 예수님이 이어서 말씀하시는 것은 두 사람의 비유를 듭니다. 둘이 똑같은 장소에 똑같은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요지는 뭐냐면 밭에 있든지 아니면 맷돌질을 하든지 관계없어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환경 가운데 동일한 환경, 동일한 장소에 있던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무서운 얘기가 뭐냐면은요, 같은 환경, 같은 장소에 있었다는 말을 조금만 더 확대해서 해석하면 둘 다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었을 수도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같은 교회를 다녀요. 같은 공동체를 속해 있습니다. 같이 예배를 드립니다. 같이 주님 앞에 손들고 찬양해요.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명은 버려둠을 당할 거다. 오늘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깨어있으라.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들은요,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주목하고 집중하는 사람이에요. 반면에 어리석은 사람은요, 그때 어떻게 할지에 관심을 둬요. 아직도 일어나지 않은 일에. 그날에 심판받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의 삶이 이어진 결과지 그날 갑자기 뻥 하고 터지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43절과 44절에 한 번 더 강조하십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두 번째로 드는 예화는 뭡니까? 도둑이 언제 올 줄 아는 그 주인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도둑이 언제 올 줄 알면 내가 준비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하다못해 귀중품을 다른 데다가 치워놓든지 아니면 뭐 야구방망이라도 하나 들고 나서 이놈 자식 들어오기만 해봐 라고 기다리는 게 주인의 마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마지막 때 아버지의 나라가 올 것을 기다리는 자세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언제 올지 충분히 알기 때문에. 아니, 아까는 모른다고 그랬는데 왜 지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까? 모르는 게 아니라 그날과 그때가 언젠지는 정확하게 알려주시진 않으셨지만 징조를 알려주셨다고요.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가 임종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언제 몇 날 몇 월 몇 시에 돌아가실 줄 정확히 모르지만 죽음의 징조들이 있다고요. 호흡이 걷어지기 전에 그 징조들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 마지막 징조가 보이면 자녀들한테 연락해가지고 임종 지켜보라고 다 연락하는 거 아니겠어요? 똑같은 거죠. 주님께서 분명하게 아버지께서 알려주시지는 않으셨지만 그 징조들을 바라봄으로 아, 주님이 오실 때가 되었구나, 이제 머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준비하는 삶, 그게 깨어있는 삶이다. 예수님께서는 알려주시는 것 아니겠어요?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하시겠어요? 몇 번이나 똑같은 얘기를. 이유는 하나죠. 사람들이 관심을 안 두니까. 사람들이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니까. 여러분, 오늘 사는 우리의 삶도 솔직하게 한번 살펴보십시오. 예수님을 믿는 우리 역시도 지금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늘 고민하고 우리가 늘 생각하는 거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삶이 조금 더 웰빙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삶이 조금 더, 조금 더.
그러니 종말과 심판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사두개파 사람들이랑 똑같은 겁니다. 현세주의적이고 현실주의적으로 우리는 살아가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를 고민하지 주님의 나라가 어떻게 되든 별로 관심이 없는 그런 모습 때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몇 번이나 반복적으로 그날 그때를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 예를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드세요. 우리 45절부터 51절까지를 읽겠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이 24장의 마지막에 드는 비유는 뭐냐면 두 종의 비유예요. 지혜로운 자, 충성스럽고 지혜로운 종과 그 다음에 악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종입니다. 둘의 차이는 뭐냐면 인식하고 있느냐 인식하고 있지 않느냐예요. 주인이 언제 올지를 늘 고민하면서, 아니 어쩌면 뭐 사람들이 볼 때는 주인을 잊은 걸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주인이 늦게 오니까. 그러나 삶의 태도를 보면 주인을 잊지 않은 거예요. 늘 주인을 생각하고 내게 맡겨주신 일들을 생각하고, 그러니까 주인에게 기쁨을 드려야지, 주인에게 늘 받아 드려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는 종은 어떻게 살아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기도 하고, 그리고 그 창고를 맡은 이 관리인처럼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사랑하기도 하고 또 농사를 짓게 하기도 하고, 계속해서 주님이 맡겨주신, 주인이 맡겨주신 그 일들을 열심히 감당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충성된 종이다. 예수님 말씀하세요. 반면에 악한 종은 어떻습니까? 주인을 망각한 삶이에요. 주인이 언제 올지 몰라요. 그러니 주인은 안 와. 지금 1년을 기다렸는데도 안 와. 아니 30년을 기다렸는데도 오시지 않았어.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 마음대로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고 동료들을 때리기도 하고 사람들을 힘들게 하기도 하고 그냥 내 마음대로만 살아가는 사람. 그러니 마태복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를 마태복음의 저자는 계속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과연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갑니까? 당신은 지금 누구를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당신은 마음에 어떤 것을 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를 끊임없이 묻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이 모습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봅시다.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아니, 그냥 주님 오실 것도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에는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의식하며 살아갑니까? 죽으면 가는 아주 멀리 있는 그게 천국과 지옥이라는 개념으로 우리는 살고 있지 않냔 말이에요. 이렇게 산다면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닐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건 무엇이냐면 늘 내 마음에 천국이 있는 삶이에요. 그 주님의 나라를 기다리면서 마음에 담고 있는 삶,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인 거죠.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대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 말씀을 의식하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해라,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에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거야 하는 그 말씀을 의식하고 마음에 담고 늘 생각하면서 주님이 언제 오시든 그거에 관계없이, 주님이 날 지켜보고 계시든 지켜보고 계시지 않든 관계없이 내가 주님을 늘 묵상하고 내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과 소명대로 정말 눈물 날지라도 힘들지라도 어려울지라도 그 사명과 소명을 잘 감당하는 삶, 이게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삶의 모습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묵묵히 주어진 사명과 소명으로 살아갈 때 주님이 나중에 칭찬하면서 두 팔 벌리면서 우리를 꼭 안아주시고 잘했다, 충성스러운 나의 종아. 아니, 종이란 표현 안 쓸 것 같아요. 잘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이렇게 말씀해 주시지 않겠냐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 장면을 늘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기쁘게 하기 위해 살아갑니까? 어떤 것을 기쁘게 하기 위해 살아가겠어요? 나 자신을 기쁘게 해도요, 여러분, 그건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그거는 무제한이기 때문에 아무리 기쁘게 해도 나중에는 무뎌지기도 하고 더 큰 기쁨을 찾아 떠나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가기를 바라는 천국, 우리가 그토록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해하고 느끼고 살아갈 수 있게 될 겁니다. 저는 매일 기도해요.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모두가 정말 하나님 끝까지 이 사명을 잘 감당해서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식탁 자리에서 함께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합니다. 뭐 저도 나중에 떨어질지 누가 알겠어요. 바울도 내가 버림받을까 봐 두렵다고 얘기하는데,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한번 결단했으면 좋겠는 것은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주님을 담겠습니다. 우리가 늘 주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살겠습니다. 주님, 내게 주신 사명과 소명을 붙들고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내게 주신 십자가를 꼭 붙들고 주님 앞에 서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주님 마지막 때를 기다리는 삶, 종말의 모습이 없다고 해서 그냥 오늘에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소명을 주셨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가볍게 여기지 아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 붙들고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주님, 내가 주의 말씀대로 사랑하다 왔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복음을 전하다 왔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살다가 여기에 왔습니다. 이 열매를 받아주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 주님 은혜를 더해 주셔서 주님 늘 주님을 의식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의식하는 삶이 가식과 위선으로 세워지는 삶이 아니라 정말 내 마음에서 진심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고백하며 나아가는 아름다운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주님께서 주신 소명, 주님께서 주신 사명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고 늘 주님 앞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의식하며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